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태양입니다. 오늘 제가 라이더라는 게임을 가져와 봤는데요. 어, 제가 목소리가 작더라도 양해 부탁드립니다. 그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빨리, 어, 됐다. 제가 이거 초보는 아니고요. 한 중수 정도는 됩니다. 이게 최고 기록 칠십칠이고요. 원래 제 핸드폰에는 백입니다. 지구야, 지구야, 지리고요. 아, 진짜 지금 밤이라서 조용히 하는 겁니다. 양해 부탁드리고요. 자, 이 라이더라는 게임은 좀 어려운 게임입니다. 뭐 어린아이들이 하는 게임은 좀 어, 아니죠. 어려워요. 어려워서 못해요. 다른 이거 이 방금 전에 코스가 제일 어려운 것 같아요, 저는. 어, 아, 방금 전에 그거 탔어야 되는데. 여기서 많이 회전할 수 있습니다. 근데 하다가 또 죽어요. 자동차는 이십구 개고요. 제가 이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즘 제일 신상으로 뽑은 거예요. 제가 요즘은 이걸 잘 안 해가지고. 아하우. 저는 요즘은 저는 게임 플레이 등등 게임 게임 플레이를 게임 플레이 팽이 등등을 하기, 요, 하기로 결심했습니다. 다리 다리분과 함께 다리와 태양이 같은 채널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. 근데 저 채, 채널 이름은 김미옥입니다. 아, 죄송합니다. 저희 이름은 태양하고 달인데 채널 이름이 김미옥입니다. 음, 좋은 차가 없어요. 다 쓸데가 없거든요. 좋은 차가 별로 없어요. 탱크도 있던데 저는 못 뽑았습니다. 아, 아쉽어. 다리, 다리분은 지금 말할 수는 없지만 그런 게 있어요. 모든 하는 게. 처음 주는 걸로 해보겠습니다. 스폰지밥.
어, 어렵습니다. 많이. 제가 유튜브를 오늘 처음으로 시작했습니다. 첫 영상은 아니고요. 첫 영상은 제가 동영상 세 개 정도밖에 못 올렸기 때문에 아직 구독자가 한 명도 없어요. 구독 좀 해주세요. 제가 유튜브를 오늘 시작했습니다. 결심하고 원래 안 하는데 원래는 다른 채널이었어요. 원래. 그 원래는 옛날에 좀 인기는 있었죠. 옛날에는. 아, 인기래. 인기는 별로 없어요. 좋아요는 삼십 몇 개? 근데 요즘은 그분하고 안 해서. 옛날에 저 같이 하던 분이 있는데 그냥 그분하고는 안 해요. 요즘은. 아, 진짜 하면 잘 되던해요. 진짜 재밌어요. 그냥 그분하고 하면. 제 옛날에 이름이 우즈였는데 요즘은 다른 채널로 바꿨죠. 저 혼자서 찍기도 하고 다른 걸로 바꾸기도 하고. 저 원래 우즈로 하려다가 그냥 그 채널 이름을, 아니 그분 이름을 몰라서 정할 게 없어서 태양하고 다리로 정했습니다. <clears throat> 국내 최초의 게임은 아닙니다. 저 다운받지 마세요. 재미없습니다. 스펀지 빠빠빠. 아, 음, 제가 못하는 거 양해 부탁드립니다. 뭐 고수인 분들은 참, 근데 우, 어, 세계 최고 기록 오백 몇이라고 한 것 같은데. 세계 최고 기록이 오백, 오백 몇이면은 왜 이렇게 나는 만 정도 될 줄 알았는데요, 저는. 근데 오백 몇이네요. 저는 원래 만 몇인 줄 알았거든요. 근데 오백 몇밖에 안 되네요. 아, 제가 기대했던 것보단 아니네요. 어, 방금 전에 죽을 뻔했네요. 유튜브 진짜 어, 죽었습니다. 아, 자, 오늘 영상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.